여러분이 궁금하신 거는 불판에 소금 맛이 나가지고 이 고기에 소금이 잔잔하게 배일까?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초보 미트러버들을 위한 레벨업 채널 미트러버의 황사장입니다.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주제는 이 히말라야 불판. 얼마 전에 이 히말라야 핑크 소금으로 만든 불판이 갬성 캠핑에서 박나래 씨가 가지고 나왔었죠. 저는 이전에 히말라야 소금편을 여러분이 많이 보셨기 때문에 불판도 한번 준비를 했었는데 이게 참 우여곡절이 많은 불판입니다. 히말라야 소금으로 만든 암염 불판은 저는 흠도 잡혀서 십만 원 정도의 돈을 주고 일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중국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서 구입하면 이, 삼만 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알리에서 일본 사람이 사서 그 일본에서 저희가 산 그런 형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어차피 일본에서 사나 중국에서 사나 이건 파키스탄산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사신다면 그냥 싸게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진짜 암염이라 그래서 돌처럼 단단한 게 아니라 생각보다 경도가 약합니다. 살살 긁으면 긁히기도 하고요. 올 때부터 약간 파손됐었는데 촬영을 하는 중에 이렇게 이게 한 사천 원, 이게 한 만 원 정도 되니까 어, 이거 삼겹살 일 인분인데요. 어? 어! 어, 겁나 어이가 없네 진짜. 뭐 어쨌거나 깨져버렸는데 그렇다고 이거를 여러분 뭐 강판으로 긁어서 소금으로 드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식약처 기준으로 통과될 수 있는 수준의 소금을 불판이나 장식용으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드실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. 이 히말라야 불판은 사실 거의 이벤트용에 가까운 거라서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빗자를 준비했는데 한번 가로 세로 높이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로 이십 센티미터고요. 세로도 이십 센티미터, 높이는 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자, 무게는 깨지지 않았다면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이게 얼핏 보면 대리석 촉감 같은데 실제로 만지면 소금에 약간 끈끈한 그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. 돌판구이가 한국인한테는 낯선 게 아니죠. 화강암 구이도 있고, 그리고 실제로 캠핑을 가시면 이 돌을 달궈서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게 깨지면 파편으로 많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검증이 안 된 이 제품을 쓰시는 건 좀 조심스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안내문에서도 급 가열하지 말라는 말이 있고, 이 중국에서 구매를 해도 역시 급 가열하지 말라는 안내문들이 있습니다. 뭐 단순하게 깨지기만 하면 문제가 없는데 깨지면서 다치면 안 되니까요. 자, 불판을 준비했는데요. 살살 달궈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판의 온도는 고기 굽기 최적화된 이백이십 도를 한번 맞춰볼 건데요. 얼마나 걸리는지도 한번 볼게요. 불판이 달궈지는 동안 고기를 준비했는데요. 저번 방송에서는 본앤브레드에 투 플러스 소갈비를 먹었는데 두 번째 찍다 보니까 예산이 없어요. 예산이 없어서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. 이게 한 번은 고기를 구워서 그런지 아니면 물로 살짝 헹궈서 그런지 수분이 송송 올라와요. 그러니까 정말 이벤트용 불판으로 생각하셔야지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이걸 산다면 저는 그냥 캠핑용으로, 왜냐면 어둡게 해놓고 위에서 보면 이게 좀 예뻐요, 보기에. 그냥 딱 그 용도 같습니다.
근데 만약에 캠핑용으로 쓰실 거면 좀 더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지금은 열을 좀 조절할 수 있지만 캠핑 같은 경우는 열원이 되게 급격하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리뷰하면서 위험하다는 말을 자주 쓰는 건 여러분이 진짜 걱정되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. 거의 한 육 분 만에 지금 이백이십 도로 달궈졌는데요. 연기가 이렇게 살살 납니다. 소스 한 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니까 이 불판에 기름이 또 스며들어요. 그래서 실용성은 정말 좀 많이 떨어집니다. 기름이 막 어마어마하게 튀겨요 진짜. 그래도 이게 돌판은 돌판인지라 달궈지는데도 오래 걸렸지만 식는데도 어느 정도는 걸립니다. 이백이십 도가 넘으니까 이게 빠지직 소리가 나면서 약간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황 사장은 약간 쫄보 근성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원하는 굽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적당히 익어서 여기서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는 불판에 소금 맛이 나가지고 이 고기에 소금이 잔잔하게 배일까? 뭐 이런 정도가 궁금하시겠죠? 어느 정도 염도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 불판이다 보니까 오씨, 갑자기 든 생각인데 히말라야 불판에다 천일염을 뿌리면 모욕죄로 고소당할까요? 자, 헛소리 그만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소금을 좀 짜게 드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적당하게 슴슴하게 짠맛이 납니다. 근데 이게 좀 미묘해요. 이게 식용소금 등급이 아닌데 짠맛이 나는 걸 좋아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. 자, 저희 스태프분들도 드셔서 어느 정도 짠지 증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금 안 뿌려도 되는데.
많이 짜요? 아니면 그냥 적당해요?
적당히 딱.
네.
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매우 적절하게 짠기가 올라와요. 위생과 안전만 고려 안 하면 한번 재미삼아 해볼 만하긴 하는데 일본에서 사지 마시고 그냥 중국에서 사시는 걸로. 만약에 이 제품을 사셨다면 궁금한 거 하나가 또 설거지일 텐데요. 일단 충분히 식혀야 됩니다. 충분히 식힌 후에 키친타올로 이물질을 좀 닦아줘야 되고요. 그리고 흐르는 물에 잠깐 씻으면 된다는데 막상 해본 결과 좀 박박 닦지 않으면 잘 안 닦여요. 그리고 안내문에는 이십사 시간 이 말려서 수분감을 없애라 그러는데 이게 다시 구워보면 수분이 올라오는 걸 보면 정말 실효성이 없습니다. 이 예쁜 암염 불판이 궁금하시다면 그냥 이벤트용으로 한 번 정도 조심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권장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방송이 두 번째다 보니까 이 소고기에서 돼지고기로 바뀌어서 그런지 텐션이 조금 떨어졌습니다. 그때 막상 재밌었는데 뭐 믿지 않으시겠지만 이미 날아간 방송 아주 재밌었다라고 제가 한번 우겨보고, 자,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안전한 고기 생활을 위해서 미트러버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